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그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겁니다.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건데 말이 좀 어렵죠. 사실은 그 많이 써오셨고, 그죠? 또 실제로 뭐 시험을 통해서 또 많이 봤을 만한 용어지만 엄밀한 의미에서 이 표현 수법 또는 이 문학적 표현 기교가 갖는 의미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살펴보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 한번 그렇게 해보죠. 자, 이 표현 자체가 보세요. 객관적이란 말이 있고 상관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은 객관이란 게 뭡니까? 객관. 객관이란 것은 이른바 무관하다. 무관. 그죠? 무관. 다시 말하면 특히 이제 주관의 개입이 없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개입이 없다. 그러니까 regardless겠죠. 연관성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자연과학에서 객관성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 과학에서 객관성이 중요하냐면 실험하는 사람 또는 연구자에 의해서 실험 결과가 그 회차별로 다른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이런 어떤 실험이랄까 이런 과학적 연구는 말 그대로 과학적 성과물로서는 의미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더라도 그 주어진 단계에 통제된 어떤 그런 실험의 절차만 지키면 똑같은 결론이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어야 그게 이른바 과학적으로 의미 있는 어떤 그런 연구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객관이 중요하죠. 그래서 객관이라는 것은 그 주관이 개입되지 않는다. 또는 연구자의 어떤 그런 선입관이나 이런 것들이 감안되지 않는다는 측면이 바로 객관 아닙니까? 그런데 뒤에 보시면 상관물이라고 나와 있죠. 상관은 뭡니까? 연관되어 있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아주 모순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아니다 하는 거와 아주 유사한 맥락입니다. 네. 그러니까 왜 그럼 이렇게 그 모순된 표현이 등장하게 되었나? 그 밑을 한번 파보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요때 나오는 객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대개 어떤 소재나 자연물이 누구하고 그 화자나 또는 이제 인물이겠죠. 인물과 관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연성의 산물이란 말이죠. 그래서 실제 화자나 아니면 어떤 인물이 의도적으로 배치해 두었거나 의도적으로 만들어 두었거나 의도적으로 설정해 두는 어떤 자연물이 아니고 그냥 거기에, 알겠죠?
수.
그러니까 의도성이 없이 또는 뭐 자기성 없이 그냥 거기에 어떤 것이 있다는 의미에서 객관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연물이 있는데 이 자연물이 실제 화자와 물리적으로 볼 때 또는 현실적으로 볼 때 어떤 인과관계가 있는 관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상관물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어떤 측면에 상관이 있다. 정서적으로 뭐 돼 있다? 연관되어 있다. 또는 정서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는 아무 관계 없는 대상물이지만 이 대상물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는 아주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용어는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용어는 아니고 이 영미 쪽에서 들어온 문학 표현 기법이 되겠습니다. T.S. 엘리엇을 포함한 대개 이제 19세기 신비평 또는 구조주의 문학 이론가들 또는 작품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근본적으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죠. 그러면 왜 객관적 상관물을 쓰느냐, 쓰는 이유가 뭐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 아니겠습니까? 내 정서를 표현을 해야 되겠는데 그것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나와 관계없는 다른 사물을 활용해서 간접적으로 한다는 거죠. 정리하면 이런 객관적 상관물을 쓰는 근본적인 동기는 화자나 인물의 화자의 정서를 어떻게 간접적으로, 그죠? 이게 중요합니다. 전달하는 게 목적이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전달하면 뭐가 좋냐? 네. 요거는 좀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보세요. 어떤 감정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아주 노골적으로 직설적으로 전달해야만 효과적입니까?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고 직접적일 수 있겠죠. 근데 직접적이란 말이 이른바 정서 전달 면에서 효과적이라는 것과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가령 내가 애정, 사랑 고백을 한다고 할 때 내 사랑 고백이 아주 효과적으로 전달되었다면 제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상대방으로부터 yes라는 중에 대답을 듣는 게 중요합니까? 후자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내 마음을 그냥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있는 그대로 그냥 아주 직설적으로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너 마음에 들기 때문에 나랑 사귀자 하면 되겠죠. 근데 이 말을 듣고 상대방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가지고, 다시 말하면 정서의 효과적인 작용이 일어나지 않아서 싫어요, no, 저는 당신과의 인연을 맺지 않을 거예요 하게 되면 이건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 정서를 간접적으로 전달했다는 것은 하나의 방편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결국 뭐냐면 좀 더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전달을 하는 뭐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비유하자면 내가 직접 가서 상대방한테 내 마음을 고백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가령 그 사람이 잘 다니는 길, 그 길의 어떤 한 벽, 그 벽 쪽에 작은 쪽지를 제가 미리 써가지고 붙여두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지나가다가 우연히 어머? 여기 왜 내 이름이 있지? 나를 좋아한다고? 아, 근데 누구지? 아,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이렇게 만드는 게 그죠? 이런 상태에서 나중에 딱 진정해서 제가 붙였습니다 하면 마음이 그래서 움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간접적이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왜 이렇게 하느냐. 간접적으로 전달함으로써 좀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울러 이걸 통해서 어떤 효과를 내냐 하면 화자의 정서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제되는 그런 상태를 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요, 서양에서는 이와 같은 객관적 상관물이 19세기에 와서 이제 신비평이라는 새로운 문학의 어떤 그런 장르가 유행하면서 많이 쓰였던 방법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는 또는 오늘날 우리가 국어를 학습하거나 연구하는 측면에서는 그 중세 시대에 나왔던 이른바 조선시대나 고려시대에 나왔던 작품에도 이 용어를 써가지고 적용을 시키기도 합니다. 거꾸로 말하면 우리의 전통시대 작품이나 우리나라의 작품에 특히나 이 객관적 상관물을 쓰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학적 어떤 그런 경향을 봤을 때 아주 우리와 좀 걸맞은 표현 수법이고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많이 나오느냐? 바로 이런 이야기 때문이죠. 그 방금 말했던 이 정서의 절제란 부분이 중요한데요. 우리의 전통시가에서는요, 제가 오늘도 어느 수업에서 얘기했지만 이 애이불비라는 걸 아주 중시합니다. 애이불비. 애이불비라는 것은 슬프지만, 그죠? 슬프지만, 이는 어조사 이자고, 네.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불자는 아니 불자겠죠. 네. 비자는 슬플 비자입니다. 슬플 비. 슬프다. 그러니까 슬프지만 슬프지 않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나오는 애와 이때 나오는 비는 같은 슬픔이지만 슬픔의 종류가 다릅니다. 이때 나오는 비는요, 과격하게 노출되는 슬픔이에요. 네. 겉으로 표출되는 슬픔이죠. 감정이 과잉된 슬픔이에요. 반면 이 애라는 감정은 내면에서 쌓입니다. 내면에서 쌓이지만 어떻게? 겉으로는 표출되지 않는, 네, 이런 종류의 슬픔을 애라고 합니다. 애. 그래서 이 애에서 파생된 말이 우리 흔히 애상적이다 이런 말 많이 쓰지 않습니까? 애요. 그래서 연기로 친다면 그 막장 드라마에서 가령 뭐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배신을 해가지고 그 비련의 주인공에 대해서 그 원망과 저주를 퍼부을 때 어떻게 합니까? 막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막 주저앉아가지고 막 땅을 치면서 그죠? 요게 바로 B입니다. B. 반면에 N은요, 슬픔이 안에서 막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걸 겉으로 토해놓지 않습니다. 안으로 궁굴리면서 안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슬픔을 점점점 증폭시켜서 마치 그 물방울로 치면 그 이과 다니시니까 이 표면 장력 아시죠? 그것처럼 슬픔이 물방울처럼 찰랑찰랑찰랑 하고 있지만 터지지는 않은 상황. 네? 그래서 이런 애를 연기할 수 있는 배우는 정말 드뭅니다. 네. 너무 최고의 어떤 배우들. 그래서 예를 들면 눈에서 이제 눈물이 그렁그렁 하지만 눈물이 떨어지지는 않은 상태고요. 이 목을 통해서 슬픔이 막 치고 올라오지만 밖으로 토해지지는 않은 어떤 슬픔. 뭐 제가 한번 시도해 본다면 이런 종류의 슬픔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종류. 요게 바로 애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의 전통시가에서는요, 이렇게 정서를 노출하고 또 감정을 밖으로 표출하는 것 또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매우 좀 저급하다, 좋지 않은 정서다라고 말하고 안으로 숨기면서 은근히 보여주고, 네, 또는 다른 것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방식을 좋은 방식이라 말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전통적으로 우리 유교 문화권에서는요, 그 사단 7정 가운데 7정보다는 사단을 좀 더 우선시하죠. 그래서 감정보다는 인의 예지와 같은 어떤 그런 지적인 측면 또는 본리적 측면을 좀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런 정서 표현을 좀 최소화하는 것이 낫다라는 어떤 그런 사회적 통념, 이게 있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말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다른 사물에 옮겨서 전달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내가 슬프다 하지 않고 저 사슴이 슬피 우네. 네. 내가 외롭다 하지 않고 저 초가 외롭게 서 있네. 이렇게 말함으로써 내 마음을 사물에 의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문화권, 우리 문학사에서는 이 객관적 상관물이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자, 두 번째, 객관적 상관물은요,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감정이입하는 거하고요. 근데 상당수 많은 참고서나 상당수 많은 어떤 수업에서 이 감정이입과 객관적 상관물을 같은 것으로 등치시켜 설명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는 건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것은 어떤 자연물을 활용하여 화자의 정서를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일련의 방법을 두루 가리켜서, 그죠? 그 중에 그 소재, 그 자연물을 가리킬 때 특히 객관적 상관물이랍니다. 반면 감정이입이라는 것은요, 자연물의 인격을 부여해서 내 마음을 옮겨서 표현하는 표현의 수법이에요. 즉, 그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소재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객관적 상관물이 된장이라면 감정이입은 된장국이죠. 그러니까 된장으로 된장국 끓일 수도 있지만 된장으로, 그죠? 된장국 말고 뭐 된장 생선찌개, 네. 된장 콩나물국, 네. 된장밥, 네. 아무튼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것처럼 객관적 상관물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의 감정 표현의 수법을 쓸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세 가지로 보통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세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첫 번째입니다. 1번. 1번은 네, 화자의 정서를 환기하거나 그 다음에 부각시키는 소재. 이 경우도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환기는 뭐예요? 환기, 환기. 불러 일으킨단 말이죠. 심화는 뭐예요? 심화, 부각 또는 심화라 할 수 있겠죠? 더욱더 두드러지게 하고 더욱더 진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알기 쉽게 제가 이 도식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시적 화자가 여기 있습니다. 화자가 여기 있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시적 대상이 여기 있습니다. 있으면 요 네모라고 표시하는 거, 요거 줄여서 제가 객상이라고 쓸게요. 객상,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이랬을 때 요 1번 유형은 이 화살표 방향이 중요합니다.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화살표는 요렇게요. 되겠죠? 그러니까